규명님, 전기기사 필기 십 개년 문제만 보면 바로 답이 보이는데요. 이 정도면 필기 합격 가능성이 있겠죠? 자, 이럴 때가 중요한 거예요. 지금 십 개년도 문제만 보면 바로 답이 나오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어떤 내용에서 많이 나온다, 이거 분명히 파악이 되셨을 겁니다. 뭐 유형은 말을 안 해도 뭐 본인이 알고 있어요. 십 개년도까지 보면. 그래서 문제 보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. 자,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젠 이론을 한번 정리하는 게 중요해요. 제가 이론 정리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본인이 가지고 있는 책 보면 이론이 정리되어 있는 부분 있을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처음부터 하나하나씩 보시면서 내가 기출문제를 풀면서 자주 나왔던 거, 그런 게 이제 하나하나씩 보면 눈에 보이거든요. 그러면 그 이론부터 공부를 하세요. 아, 이게 이렇게 해서 공식이 이렇게 나오는구나. 아, 이 문제를 풀면 이 공식은 꼭 알고 있어야 되는구나. 뭐 이런 것들. 전기자기학을 예를 들면 공식을 암기를 해야 되는 거고요. 뭐 어떻게 돼서 유도됐다, 뭐 이런 것까지는 알 필요가 없습니다. 그리고 전력공학 같은 경우는 아, 뭐 단락비가 이래서 뭐 이렇게 되는구나. 뭐 글로 나오는 문제 많잖아요. 그죠? 뭐 전압 변동률이 아, 이렇게 되는구나. 뭐 이런 것들 이론을 보면 딱 보입니다. 발전기 병렬운전 조건, 변압기 병렬운전 조건, 아, 요런 것들이 이렇게 되는 거구나 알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것들 이론을 한번 내가 쭉 한번 정리해 보는 게 중요해요. 십 개년도를 공부하셨다면 그 다음에 기출문제 십 개년도를 다시 보시면 아마 예전에 그 이론을 정리하기 전에 보셨던 기출문제와는 다르게 보이실 거예요. 그래서 그런 식으로 공부하시는 거예요. 뭐 십 개년도 공부하는 거 그거 쉬운 문제 아니거든요. 그 십 개년도 문제만 보면 답 나오게끔 공부하는 게 그 쉬운 게 아닙니다. 네, 아무튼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꼭 준비하셔가지고 이번 시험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. 청국장님, 화이팅입니다.